아빠와?
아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빠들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로 부산에 있는 이 벡스코에 왔는데요. 어, 오늘 여기서 벡스코는 막 드론도 있고, 어, 뭐 다른 것도 많이 있는데, 오늘 제가 여기서 뭐 드론을 조정하거나 드론을 구경하고 뭐 많은 체험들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그럼 이제 가볼게요. 제가 이렇게 해서 이거 바코드 인식을 하고, 어, 이제 여기 들어왔는데요. 그럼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떤 드론이 있는지. 우와, 대박. 자, 그럼 이제 여기 어떤 드론이 있는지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드론 이름은 엠씨 쓰리인데요. 지금 제가 여기에 왔는데 여기 이렇게 물속 있는 그 미니 잠수함이 있거든요. 근데 막 보니까 막 저희 얼굴 이쪽이 보여요. 엄마. 정말 헬기도 막 있어요. 막. 어, 진짜 있어요. 이거 막 이름 써져 있어요. 근데 막 여기 방수 드론도 막 있어요. 막 이렇게. 근데 하늘도 날 수도 있을걸요, 아마도?
시작.
아, 근데 막 여기에 막 이렇게 막, 어, 아, 농약 드론.
농약. 이거? 농약 드론이래.
어, 내가 맞췄다. 너 이런 거 농약 드론이라고 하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통이에요. 이게 통. 이게. 근데 이걸 실제로 보자면, 근데 지금 여기 보니까 막 이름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막 전국에서 막 다 와요. 제주에서도 오고, 막 그렇게 먼 데에서도 막 이렇게 많이, 아, 고양시에서도 오고, 많이 이렇게 여기 벡스코에 와서 바로 이렇게 출전을 하는데, 와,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고양시.
이렇게 자기들의 그 회사나 그런 데서 드론을 만들어가지고 막 이렇게 여기 와서 이렇게 막 소개시켜주는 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도 나중에 드론 한번 만들어 보고 싶네요.
어. 종이 드론, 종이 드론. 아니, hovering도 돼요?
호버링 뭐예요?
hover, hover, 아, 플립도 돼, 도는 거. 어, 정지돼 있는 거.
아빠 사면 안 돼요? 저 어차피 이거 살려고 했었잖아요.
어?
드론, 드론 잘 조정할 거예요.
아, 근데 저 금방 고장나.
아, 진짜요?
어, 종이, 종이 드론이라서.
아니, 종이잖아요. 와, 이거는 진짜 총알 쏘는 드론인데.
우와.
우와.
총이 있어요, 총이.
와, 멋지다. 대박.
와, 이거는 대대급 정찰용 유에이브이 맞죠, 아빠?
어, 어.
와, 이건 막, 막 순찰 돌 때 그런,
정찰하는 거, 저게 이제 상황 같은 걸 보는 거고.
아, 그럼 이건 수직 이착륙 드론인데요.
그 다음에 또 오는 거.
와,
어. 수직 이착륙이 뭐예요?
어,
위아래, 위아래로 뜨는 거.
아, 진짜 크네요.
영양제 어디다 손대지 마시고요. 그냥 이렇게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잡아서 마주세요.
와, 대박.
뭐, 어떻게 나와요? 아까 그 화면 그대로 나와요?
막, 이 저는 엄마 빨리 엄마 저기 가봐. 반반등처럼 생긴대.
실내다 보니까 노이즈가 많이 껴서 지금 화면이 이래 나오는 거예요.
아, 대박.
어. 아, 이, 아, 실제 눈에 이렇게 나와, 똑같이 나와요?
네.
내려가고.
아,
돌려, 돌리는 거.
저 하는 거 똑같아요?
네.
어.
자, 시동 걸고.
네.
똑같아요. 모드 two 해보세요.
아,
음. 자, 속도가 너무 느리지? 잠깐. 키를 잡아. 그렇지. 키를 떼, 어, 그렇지.
이렇게요?
계속 잡고 있어야 돼요. 바람 때문에 하니까. 자, 위로 올려보세요. 그렇지. 더 올리세요. 괜찮아요. 저 골대 앞으로. 골대. 동그란 거야. 들어가지 말고 일단 골대 앞에까지 가는 게 중요해요.
네. 이렇게요?
그렇죠. Hovering. 좀 올리세요. 늘려가지 말고.
네.
드론은 항상 키를 잡고 뒤로.
네.
자, 가운데, 예, 넣을 수 있으면 넣어봐요. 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좀 더 올리세요. 요령 알려주면 그렇죠. 들어가서 내리고 이제 골 넣었으면 어떻게 돼요?
와, 꼬리 냈다.
골이 하프라인으로 하죠. 뒤로.
아.
스톱. 어. 자, 이 습관이 이제 그렇게 돼 있거든.
아, 꼬리.
이 친구는 잠깐만 내려볼까?
오늘은 제가 이렇게 드론쇼 코리아에 참석해가지고 오늘 그 드론 조종하는 거 브이알도 보고 그 다음에 또 드론 축구도 하고 오늘 정말 어, 많은 걸 하고 봤는데요. 오늘 정말 알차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안녕!